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묵은지 가지고 맛있게 어묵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묵은지 어묵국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묵은지는 50g을 준비했습니다. 이걸 총총 썰어 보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은 어느 정도 털어냈습니다. 이게 가운데 한번 반으로 갈라 주시고요. 이렇게 너무 너무 총총 썰지 말고 한 0.5cm 정도 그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냄비에 육수물 종이컵 4컵 정도 부어주시고요. 육수물은 멸치 다시 육수물입니다. 김치 50g 썰은 걸 넣고 같이 한번 끓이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한 6, 7분 정도 끓여주세요. 김치에 그 깊은 맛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뚜껑을 닫으시고 한 6, 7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6분이 지나서 이렇게 끓어오르면 뚜껑을 여시고 부재료 어묵하고 대파를 다 넣고 끓이겠습니다. 이때 불을 이제 조금 낮춰주세요. 김치 국물 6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참치 액젓 1스푼, 국간장 1스푼입니다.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가면, 양념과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가면 뚜껑을 닫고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김치가 집집마다 맛이나 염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때 간을 보시고 간이 맞다 이러면 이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맛소금 있죠. 맛소금 한 3꼬집 정도 그렇게 넣으셔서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게 딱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간단하고 빠르게 김치 어묵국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